자, 출발! 출발해, 건우. 출발해. 오케이. 응, 오케이.
따라와. 아빠 따라와.
<laughs> 가, 일단 가. 응, 아빠 갈 테니까 일단 가 있어.
응, 응.
장애물 좀 더 가. 응. 잘 가고 있어. 잘 가고 있어. 예, 잘하고 있어. 예. 그렇지. 야, let's go. 턴. 턴에서 오면 대박이다. 응.
걸렸어. 걸렸어.
다시 올 수 있겠어? 아, 정비하러? 밑으로 들어갔어? 어, 그렇지. 그걸 정비해야지, 그지? 그걸 치워야지 갈 수 있지, 그지, 아들? 맞아, 맞아. 똑똑하네? 그것 때문에 걸린 거 어떻게 알았어? 응, 맞아. 그것 때문에 걸렸어. 오, 쭈, 똑똑해. 아빠, 빠빠빠 해주고. 빠빠빠빠. 빠빠빠빠. 먹는 거 아니잖아. 먹는 거 아니잖아, 그지? 응. 아니, 도리도리 하지 마. 뭐해, 건우 아까 거야 돼. 그래서 뭐해?
건우 안녕? 안녕.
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안녕.